이번에 알아볼 내용은요, 다각형의 내각과 외각입니다. 자, 일단 그 첫 번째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180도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사각형의 4개의 내각은 더하면 몇 도인지 아십니까? 360도가 나오겠죠? 오각형은요, 5개 내각이 있죠? 더하면 540도가 나옵니다. 육각형은요, 6개의 내각이 있는데요, 다 더하면 720도가 나오죠. 그렇다면 땡땡땡 한 팔각형 좀 볼까요? 팔각형의 8개 내각의 합은 몇 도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리고요, n각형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하는지 아십니까? 자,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표를 하나 그려놨습니다. 위에는 다각형들이 있고요. 그 다각형들에 대해서 각각의 내용들을 한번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이 먼저 나와 있지만 우리는 일단 사각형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사각형이 있는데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알아봅시다. 앞에서 알아봤던 내용이죠. 자, 사각형입니다. 꼭지점 하나를 정합니다. 자, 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요, 자, 이렇게 한 개가 있죠. 그래서 이는 한 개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었을 때 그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자, 대각선 그었잖아요. 삼각형 몇 개 생깁니까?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생기죠. 그래서 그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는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자, 일단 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의 내각을 더해주면 180이죠. 그리고 이렇게 세 개의 내각을 더해도 180입니다. 그렇다면 사각형에 이렇게 네 개의 내각을 다 더하면 180도가 두 번 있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떻게 식을 세울 수 있냐면 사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요, 180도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두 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360도구나 라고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거꾸로 이제 삼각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삼각형에서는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요, 원래 있는 삼각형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180 곱하기 1이기 때문에 그냥 180이다 라고 보는 거죠. 자, 이제 오각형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각형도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알아보기 위해서 한 점을 정합니다. 자, 여기서 대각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한 개 나오고요. 또 이렇게 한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두 개입니다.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요, 이렇게 하나 있고요. 두 개, 세 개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세 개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이 다섯 개의 내각의 합은요, 바로 삼각형 180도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 자체가 3개가 있기 때문에 바로 180도의 각이 3번이 있죠. 그래서 곱해주면 540도가 나옵니다. 자, 이제 육각형으로 가볼게요. 자, 육각형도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알아보기 위해서 꼭지점 하나를 정하고요. 자, 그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또 그어보겠습니다. 1개, 2개, 3개를 그을 수 있죠. 3개. 그렇다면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요. 하나, 둘, 셋, 4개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4개입니다. 그러면 자, 육각형의 6개의 내각의 합은요. 바로 180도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무려 4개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곱해보면 바로 720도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규칙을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는 앞에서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구해봤죠. 바로 전체 꼭지점 개수에서 자기 자신과 양옆에 두 개를 빼서 나머지 한 곳에 대각선을 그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바로 n 빼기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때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보다 한 개가 많습니다. 얘도 한 개가 많죠? 얘도 한 개가 많고요. 얘도 한 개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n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를 n 빼기 3이라고 했다면 얘보다 하나 많으니까 1 더해준 거랑 같겠죠? 그래서 바로 n-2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요. 바로 180 곱하기 삼각형의 개수죠. 180 곱하기 삼각형의 개수, 180 곱하기 삼각형의 개수, 180 곱하기 삼각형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바로 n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보다 한 개 많은 n-2가 되는 거고요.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바로 180 곱하기 n-2 이렇게 그 식이 만들어집니다. 정리해보면 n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바로 180 곱하기 n 빼기 2다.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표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어라 그랬네요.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오각형이죠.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바로 5 빼기 3이죠. 그래서 2개가 됩니다. 실제로 그려보면 자, 요 꼭지점에서요, 이렇게 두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1번에서 그은 대각선에 의해서, 즉 두 개의 대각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삼각형의 개수는 몇 개죠? 딱 보이죠? 3개입니다. 다음 3번은요. 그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은 자, 180도죠.
180도이므로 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의 각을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무려 3개가 있기 때문에 바로 180 곱하기 3이다. 바로 이 삼각형의 개수와 같겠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540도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빈칸을 채울 수 있습니다.